가족과 예배.
함께하는
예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허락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 12장 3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누구나 살아가면서 꼭 겪어야만 하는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릴 때 학교에 처음으로 입학을 하는 일이라든지 또는 대입 수능을 앞두고 긴장하며 고민하며 공부하고 또한 시험을 치르는 일이라든지 또는 남자는 군대를 가는 일, 또한 여자는 출산을 하는 일이 우리가 꼭 겪어야만 하는 여러 가지 삶의 일들 중에 한 부분일 것입니다. 또는 이제 회사에 취직하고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활동을 하고 나이를 먹어가면서 가족을 꾸리고 노년을 맞이하는 일까지 끊임없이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때 그때마다 삶의 원동력을 제공해주고 살아갈 의미를 부여해주는 그 계기라고 하는 게 저마다 하나쯤 있게 마련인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그것이 다름 아닌 성경의 말씀이라고 우리는 잘 알고 있고 또한 여겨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다니엘 12장 3절 말씀은 어찌 보면 저의 인생에 아주 중요한 지표와도 같은 말씀인데요. 아주 짧은 한 절 말씀이지만 이 안에 담겨있는 의미는 정말 놀랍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삶의 목적성을 발견하게 되었고 언제나 가슴 속에 새기며 갈등이나 고민이 있는 상황일 때 다시금 되새기곤 하는 말씀입니다. 우선 이 말씀을 들여다보았을 때 이 말씀의 주어는 바로 지혜 있는 자로 시작을 합니다. 이 지혜 있는 자는 마치 궁창의 빛과 같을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지혜 있는 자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면 궁창의 빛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늘에 떠있는 저 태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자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사람은 마치 태양처럼 세상을 비추는 꼭 필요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5장 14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빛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따라서 어둠을 밝혀주는 빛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바로 이러한 사람이 뒤에 나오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복음을 전하는 이 일로 많은 사람들이 구원에 참여케 된다라는 것이지요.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선포하는 일에 참여하는 사람 또는 참여케 하는 사람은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별은 어떻습니까? 반짝반짝 밤하늘을 밝혀주고 아름답고 영원히 그 자리에서 빛을 내고 있지요. 그리고 어디에서나 그 별을 볼 수 있고 별을 통해 길도 찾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지혜 있는 자가 이러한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고, 곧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으로써 이 모두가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혜 있는 자 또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라는 이 수식어를 감당할 수 있습니까? 아니지요. 우리 스스로는 이것을 밝히 인정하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늘 부족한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이지요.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갈 때에 비로소 하나님으로부터 지혜 있는 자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라 불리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한 가정의 일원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한 어둡고 상해 있고 상처나 있는 곳에 따뜻한 빛을 비추어 줄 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그리고 우리 가정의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뻗는 모든 곳에 그러한 역사하심이 일어나기를 바라고요. 또한 별과 같이 빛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혜 있는 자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절대 잊어먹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고 내 삶 가운데 적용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 지혜 있는 자 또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또한 많은 사람들을 구원에 참여케 할 수 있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스스로는 지혜 있지 못한 자라 여겨지며 많은 사람은커녕 나 하나도 제대로 챙기기 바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러나 이토록 부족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궁창의 빛과 같은 사람으로, 영원토록 빛나는 별과 같은 사람으로 인도하고자 하심에 겸손히 감사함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가정이 세상의 자랑과 칭찬, 그리고 명예와 부를 위해 이 한 몸 바치는 모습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된 선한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